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같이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시고 심판의 길에 서야 마땅한 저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셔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 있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은혜와 주님을 아는 지혜 허락하셔서 이 땅에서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말씀을 전하시는 임요셉 목사님을 주의 손으로 강하게 붙드시고 목사님의 걸음마다 말씀마다 오직 주의 은혜와 사랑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찬양단과 주님께 받은 그 사랑에 감사하여 헌신하시는 소년부 선생님들을 언제나 어느 때나 지켜주시고 우리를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냐면 천하만국의 통치자입니다. 천하만국의 통치자입니다. 친구들, 통치자가 누구일까요? 통치자는 한 나라를 대표해서 다스리는 사람을 통치자라고 부르고는 해요. 고대 이집트를 다스리던 통치자는 파라오라고 부른다고 해요. 또 로마 제국을 다스리는 통치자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황제라고 부르고, 또 고대 러시아 제국을 다스리던 통치자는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차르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조선을 다스리던 통치자는 무엇이라고 불렀죠? 우리나라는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다스리는 통치자는 무엇이라고 부르죠? 우리는 대통령이라고 부릅니다. 각 시대마다 각 나라마다 이렇게 다스리는 통치자들을 부르는 이 표현들이 다 다양하게 이렇게 불렀는데, 근데 친구들, 모든 시대와 모든 장소와 모든 나라를 초월해서 다스리시는 분이 계신데, 천하 만국 하늘 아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실까요? 맞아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 시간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었고, 또 특별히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내용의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은 남유다의 어떤 왕이냐면 히스기야 왕 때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에서 새롭게 왕이 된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냐면 다윗 왕과 같은 마음을 가진 그런 왕이었어요. 다윗이 어떤 왕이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왕이 바로 어떤 왕이에요? 다윗 왕이었죠. 근데 그 히스기야가 다윗 왕과 같은 마음을 품었다니 히스기야도 어땠을까요? 히스기야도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왕이었던 것이에요. 히스기야는 자신이 이렇게 왕이 되어서 그 남유다 가운데 잘못된 것들을 다시 이렇게 고쳐 나가는데 잘못된 게 무엇일까요? 그 남유다 사람들이 의지하고 좋아하고 섬겼던 우상들을 제거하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멸망을 당했다고 했죠. 이러한 모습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백성들에게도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이제 남유다의 이러한 우상을 섬기는 이런 모습들을 히스기야가 새롭게 왕이 되면서 그 우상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제거한 것이에요. 뭐 아세라 신상, 바알 신상, 여러 산당들을 다 폐하고 다 제거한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을, 히스기야 왕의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셨겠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지금까지 남유다의 왕들 중에 히스기야 왕 같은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크게 칭찬해 주셨어요. 히스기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또 어떤 일도 했냐면 그동안은 그 강대국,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를 섬겨왔는데 앗수르 왕을 섬기는 일도 떠났어요. 앗수르를 섬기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방해를 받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의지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섬기는 것도 이제 그만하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히스기야 왕과 남유다를 보시며 너무나 기뻐하셨고 그 남유다가 더욱 튼튼하고 더욱 강한 나라가 되도록 하셨어요. 또 주변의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할 때도 이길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근데 이러할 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제 지난주와 같이 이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받게 되었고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는 안전히 지켜주셔서 멸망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막 시간이 흘러서 이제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를 다스린 지 14년이 되던 해인데, 그때 어느 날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갑자기 남유다를 공격해 오게 되었고 남유다의 모든 성읍을 공격하고 차지하게 되었어요. 모든 성읍을 차지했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크게 당황했어요.
당황을 했는데 이전과 같으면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았을 히스기야 왕이었지만 너무나 크게 당황한 나머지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왕이여, 왕이시여, 원하시는 것을 제가 다 듣겠나이다. 말씀하시는 거 제가 다 들을 테니까 제발 이 나라를 떠나주세요. 산헤립 왕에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듣고 산헤립 왕은 무엇을 명령하였냐면, 정 그렇다면 나에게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내게로 가져와라. 그렇다면 내가 너의 말대로 이 유다에서 떠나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였어요. 히스기야 왕은 이제 급하게 은과 금을 구해야 하잖아요. 근데 은과 금을 구하는데 급하게 구할 수가 없어서 어디에서 그 금을 긁어왔냐면 하나님의 성전에 그 문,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기둥, 거기에 있는 금으로 막 입혀져 있었는데 그것을 막 다 긁어다가 누구에게 준 거예요? 앗수르의 산헤립 왕에게 준 거예요. 이렇게 모아 모아 약속대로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산헤립 왕에게 주었지만 약속을 지켰을까요? 아니에요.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그 산헤립 왕은 자신의 장군이었던 랍사게를 그 예루살렘에 보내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한 랍사게 장군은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누가 너희를 도와줄 것이라고 믿느냐? 너희가 믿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멸망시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면서 막 신하들을 놀렸고, 또 백성들에게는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백성들이여, 히스기야가 여호와께서 구해주신다고 말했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은 거짓이다. 그 어떤 나라의 신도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했다. 히스기야 말 거짓말이야 라고 막 얘기하면서 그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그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과 백성들을 막 랍사게 장군이 막 놀린 것이에요. 하지만 이 백성들은 랍사게 장군의 말에도 잠잠하였어요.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말라고 명령했기 때문이에요. 이제 히스기야 왕의 그 신하들은 그 랍사게 장군에게 들은 얘기를 다 이제 다시 히스기야 왕에게 모두 전해 주었어요. 근데 히스기야 왕이 그 신하들이 전해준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어땠을까요? 당연히 좋지 못하였겠죠. 그래서 자기의 옷을 찢고 어디로 나아가냐면 하나님의 집인 성전으로 달려갔어요. 그때 그제서야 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인데 깨달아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집 성전을 향해 나아간 거예요. 히스기야 왕에게 이제 누가 왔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왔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무엇이라고 말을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왕이시여, 랍사게가 얘기한 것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산헤립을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할 것이며 그는 그곳에서 칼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이제 용기를 얻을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또 시간이 흐르고 히스기야 왕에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편지 한 통이 탁 도착했어요. 어떤 편지냐면 그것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쓴 편지인데 그 내용을 보고 이제 히스기야 왕은 다시 성전에 찾아가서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 산헤립 왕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들으시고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실 때 모든 나라가 진짜 주인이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그때 알게 될 거예요. 천하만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제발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여셔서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앗수르 왕이 지금까지 무너뜨린 나라들의 신들은 다 거짓되고 다 나무와 돌로 만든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진짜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를 저 왕에서 구원해 주시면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천하만국의 참된 왕이신 걸, 참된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될 거예요. 라고 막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를 하였고, 기도가 끝나자 누가 찾아왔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다 들으셨다는 것을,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전해 주었습니다. 그날 밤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호와의 천사가 앗수르의 군대를 치기 시작했어요. 앗수르의 군대를 막 공격하셨는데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앗수르의 큰 군대가 모두 죽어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 군대에 앗수르의 군대를 다 쳐주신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제 산헤립 왕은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발을 디딜 수가 없었고, 또 이제 자신의 나라에 돌아갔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앗수르의 신 니스록에게 이제 제사를 드리던 자리에서 그의 아들이었던 그의 아들들이 이제 그 아버지 산헤립을 칼로 찌른 거예요. 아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처럼 아들에 의해서 칼에 맞아 죽게 된 것이에요. 정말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히스기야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고 앗수르의 손에서부터, 앗수르 나라로부터 지켜주시고 앗수르 나라를 무찔러 주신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진짜 누구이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모든 나라에 알려주셨어요. 어떤 분이시죠? 천하 만국 어떤 나라라 할지라도 다스리는, 진정으로 다스리는 분은 진짜 하나님, 진짜 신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히스기야 왕이 갑자기 앗수르 왕이 막 공격해 왔을 때 당황해서 어떻게 했죠? 그 산헤립 왕을 찾아가서 산헤립 왕이 말하는 거 다 들어줄 테니까 제발 떠나라, 이런 방법을 사용했어요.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해결이 됐나요? 아니었어요. 전혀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히스기야 왕은 자기 힘으로 소용이 없자 그때 히스기야 왕은 무엇을 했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것이에요. 모든 나라, 모든 왕국, 모든 나라, 온 세상에 참된 하나님은, 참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기도를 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든 나라의 천하 만국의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 큰 군대였던 앗수르 군대를 단번에 쳐주셨어요. 우리 앗수르의 교만한 행동을 심판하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혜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할 때가 많지만 사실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이냐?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천하 만국의 통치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이에요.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참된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모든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에 응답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소년부 공동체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